안녕하세요. 꿈을 꾼다입니다. 제가 구매한 ipTIME USB 3.0 외장하드 케이스입니다. 컴퓨터를 새로 구매해서 전에 쓰던 컴퓨터에 있는 하드를 옮기기 위해서 구매했고요. 어차피 전문 리뷰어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케이스에서 안에 내용물을 꺼내면 이렇게 이제 외장하드 케이스가 보이고요. 간단하게 사용 설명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USB 연결 잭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전원 잭 들어있고요. 요거는 안에 이제 외장하드 하드 연결해 가지고 안에 내용물 이제 고정시킬 때 쓰는 볼트 들어있고요. 케이스에서 이제 이 안에 하드를 넣기 위해서 이쪽 버튼을 눌러 가지고요. 이쪽에서 살짝 뒤로 밀어 주시면서 이 안에 있는 거를 빼시면 돼요. 이렇게 안에 내용물을 뺐고요. 그 다음에 전에 쓰던 하드를 이 상태에서 밀어 넣으시면 체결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안으로 넣으시면 돼요. 맨 하단에는 전원잭 꼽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하고 연결할 USB 잭을 여기 안에다 꼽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0이기도 하고 3.0 전용 이제 USB에 꼽으시면 되고요. 전원만 켜시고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오세요. 그리고 나면 지금 화면상에서 아까 전에는 드라이브가 안 떠 가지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다 빼고서 안에 봤는데 체결이 좀 덜 돼 있더라고요. 체결을 다시 한번 해주고 나서 다시 한번 켰더니 이렇게 전에 사용하던 드라이브가 이제 떴습니다. 여기까지가 구매기 사용기입니다.